안녕하십니까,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완구는요, 배트모빌입니다. 1990년에 나왔던 DC 코믹스 발매를 한 이제 배트모빌, 올림퍼스 배트모빌이고요. 원래 89년엔가 배트맨이 나왔잖아요. 거기 나왔던 이 배트모빌이 팀버튼 감독이었죠. 요 배트모빌이 참 멋지게 나왔었는데, 이게 당시 1990년에 이게 우리나라 올림퍼스에서 제작을 했나 봅니다. 그래서 요 두 개를 한번 리뷰해 볼까 합니다. 재밌는 게 얘는 되게 작잖아요. 근데 <laughs> 1:32 스케일로 돼 있고요. 여기도 1:32 스케일로 돼 있습니다. 알고 보면은 같은 이제 디자인을 갖다가 축소만 해서 따로 만든 건데, 얘는 요걸 못 거친 것 같아요. 요걸 뭐 64대 1이나 뭐 이렇게 바꿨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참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이거 갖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뒤로 넘겨보면은 배트모빌의 특성과 성능이 얘랑 얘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배트모빌이라고 써있고 5세 이상, 올림퍼스 상사, 의정부시 신곡동 산 664-1인데 지역번호가 0351이라고 되어 있는데 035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. 1, 그 다음에 32520, 전화번호가 좀 미묘해요. 1990년 4월 스프링을 잡아당기지 말고, 스프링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불에 던지지 말고, 당연히 하는 거고요. 던지지 말고 나오고요. 뭔가 좋은 얘기가 굉장히 많이 써 있습니다. 최대폭이 2m 397mm고요. 왜 이렇게 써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위 제품의 특성 및 성능 SF 스타일로 가공의 사양입니다. 이게 실제로 없다 뭐 이런 얘기 아닌가 싶어요. 그 다음에 강력한 2단 기어 장치라고 써 있는데 얘도 돼 있나? 얘도 강력한 기어 장치라고 돼 있어요. 얘는 이게 좀 틀립니다. 요 부분이 하나가 틀리네. 나머지는 똑같은데. 그렇고 뭐 풀백카는 어차피 똑같이 돼 있고요. 한번 오늘은 요걸 뜯어서 해볼게요. 여기도 또 틀리고 요 부분만 틀리고 나머지 다 똑같네요. 자, 우선은 작은 거 배트모빌부터 빼볼게요. 야, 이거 뭐 워낙에 오래돼서 비닐도 불안불안해요. 이렇게 보면 얇죠? 굉장히 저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얼마짜리인지는 안 나와 있어요. 좀 알면 좋겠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우선은 빼보면은 드디어 이제 고전치고는 이게 스티로폼이 아닌 이렇게 PVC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페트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배트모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옆에는 이렇게 스티커 처리를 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많이 줄인 편이고요. 여기 보면 1990년 배트모빌 써있고 올림퍼스 뭐 이렇게 써있고 Made in Korea라고 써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검자, 작동완구, 생활용품 검사소 뭐 이렇게 이게 검사 통과됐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엔진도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뭐 배기구라든가 타이어도 고무인데 아직 쌩쌩합니다.
그렇고 여러 가지 홈이 있는데 이런 건 어디 홈에 쓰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날개나 이런 것도 잘 재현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여기서 기관총이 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홈도 제대로 파져 있고요. 한번 풀 백까지 한번 당겨 볼게요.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스프링이 많이 약하네요, 생각보다. 이쁜데 이건 조금 아쉽네요. 그렇고 요거 위에 올림퍼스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요것도 같은 올림퍼스에서 나온 배트모빌이죠. 1:32. 얘랑 똑같다고 <laughs> 돼 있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. 워너브라더스사와 저작권 및 판매 계약을 의해 올림퍼스 상사에서 생산 판매합니다 라고 돼 있고요. 어차피 내용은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. 이걸 또 빼보면 얘는 또 스티로폼으로 돼 있네요. 얘가 더 비쌌을 텐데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돼 있는데 이건 좀 특이합니다. 빼보면 자, 이렇게 기관총이 따로 이렇게 몇 개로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배트카가 있는데, 배트모빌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똑같이 요것도 똑같은 그런 똑같이 이렇게 양각이 되어 있습니다. 검사 표시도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얘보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렇게 캐노피가 클리어입니다. 캐노피가 오래되니까 이게 주저앉았나 본데 나중에 풀러서 한번 좀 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엔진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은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고 앞부분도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라이트 부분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또 뒤쪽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빨간색으로 디테일을 줬고요. 고무는 조금 상태가 좀 거시기 하네요. 약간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찌그러진 부분들 보이시죠? 조금 그렇긴 하고요. 요 앞쪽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뒤쪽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리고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덜 조여졌나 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건덜건덜거리네요. 그리고 배트맨 마크. 여기도 배트맨 마크인데 정말 웃긴 게 얘는 금장이에요. 얘는 그냥 노란색입니다. 여기 좀 차이가 있네요. 그리고 얘는 TM이 이쪽에 붙어 있고 얘는 이제 스티커가 이렇게 뒤쪽으로 돼 있고 얘는 앞쪽으로 돼 있어요. 요런 차이도 좀 있습니다. 요런 게 얘네들이 신경을 안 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기관총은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들어가네요. 안 들어가요. <laughs> 크기가 안 맞아요. 구멍을 넓히든가 얘를 줄이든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제가 의욕은 없습니다. 그리고 좀 다른 점이 여기는 이렇게 타이어에 아무런 그런 양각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배트모빌 올림퍼스라고 써 있습니다. 배트모빌 올림퍼스. 절대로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크기는 얘를 재보면 얼마나 되나 볼까요? 아이고, 볼까?
보자 보자 한 19cm 정도 됩니다. 날개까지. 아이고 아이고, 정리가 안 돼서 19cm 정도 되고요. 작은 거는 대충 한 11.5cm 정도. 크기 차이가 이렇게 보이시죠? 거의 두 배예요. 그러니까 얘는 1대 32가 맞다 그러면은 얘는 32분의 1이라고 그러면 얘는 64분의 1입니다. 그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습니다. 배트맨은 안 들어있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배트맨은 안 들어있는데 그래도 뭐 꽤 괜찮은 고전 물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 제가 배트맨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만들어 봤는데, 만들어 본 게 아니죠. 제가 요걸 리뷰를 해봤습니다. 요거는 제 건 아니고요. 농촌 간지님한테 뺏어가지고, <laughs> 뺏은 게 아니죠. 빌려가지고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거든요. 얘는 스프링이 확실히 짱짱하네요. 태엽이 잘 굴러갑니다. 이렇게 충분히 굴러가고요. 확실히 얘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커서 그런지 스프링도 짱짱하고 태엽도 짱짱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올림퍼스 배트모빌을 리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